오늘은 부활에 관해서 나눠보려고 합니다. 부활을 말하면 꼭 단골로 등장하는 인물이 바울입니다. 특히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에서 자신이 경험한 죽음과 부활을 성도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때에 나도 함께 죽었고 예수가 그리스도로 부활할 때에 나도 새 몸으로 부활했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기독교인들은 바울이 말하는 이 몸의 부활의 의미를 알려고 하지도 않고 알지도 못하면서 부활을 믿는다고 고백하면서 스스로를 농락하고 조롱하고 있습니다. 기독교인들이 생각하는 몸의 부활은 고깃덩이 옷을 벗는 꼴까닥 죽음 후에 다시 그 고깃덩이 옷을 그대로 입은 상태로 살아나는 것으로 오해합니다. 만일 그것이 바울이 말하는 몸의 부활이고 바울이 경험한 부활이라면 적어도 고린도전서 15장에는 바울이 꼴까닥 죽었다는 기록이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바울 서신서 어디에도 그가 사역하는 동안에 꼴까닥 죽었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성경의 주제는 창세기 1장 1절이고 창세기 1장 2절부터 계시록까지는 이를 부연 설명하는 에피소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1장 1절에서 하나님이 창조한 천지는 물질 세상, 우주 만물 그리고 최초의 생물학적 인류가 아닙니다. 성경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톨레도트, 곧 아들의 족보에 관한 기록이지 물질 세상 창조에 관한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창조하는 천지는 선악의 율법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모노게네스로서의 독생자, 곧 창세기 1장 1절의 하나님 원함대로 말씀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성전을 뜻합니다. 즉 말씀이신 하나님이 머리로서의 하늘이 되고 그 하늘을 받치고 있는 성도로서의 그릇이 땅 곧 몸이 되는 성전이고 그 둘이 합쳐진 상태를 천지라고 합니다. 이 천지를 성경은 새 하늘과 새 땅이라고 칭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최종적으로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창조되려면 반드시 멸망, 심판, 죽음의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이는 첫사람 아담으로서의 내 옛사람이 반드시 죽어야 함을 뜻하며 여기서 죽어야 하는 그 대상은 사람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고깃덩이 옷이 아닙니다. 나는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그 차이를 분별할 수 있다고 착각에 빠지게 만든 근본적 원인은 육신의 생각, 사람 생각입니다. 그 육신의 생각이 사람으로 하여금 말씀이신 생명나무 하나님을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의 눈으로 바라보게 했고 이 때문에 사람은 말씀이신 하나님을 율법이라는 엉뚱한 선악나무로 오해하고 숭배의 대상으로 섬겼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육체, 바울이 말하는 몸은 사람이 생각하는 고깃덩이 옷이 아니라 육신의 생각, 사람 생각으로서의 마음을 뜻합니다. 그 사람의 마음을 하나님은 육체, 몸, 땅이라고 칭합니다. 바울이 말하는 죽음은 진리를 위한 다나토스의 죽음을 뜻하는 것입니다. 예수는 말씀 곧 율법의 모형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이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때에 자신도 함께 죽었다는 고백은 자신도 십자가에 못 박혀 꼴까닥 죽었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바울은 철저한 율법주의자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고백처럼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적으로 율법으로 곡해해서 이를 행위로 행하겠다고 열심을 부리던 죄인 마귀였습니다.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그 차이를 분별할 수 있다고 스스로 착각에 빠져서 왕 노릇하고 있던 바로왕이었습니다. 이 뿌리는 육신의 생각, 사람 생각입니다. 바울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는 고백은 꼴까닥 죽었다는 얘기가 아니라 몸 혹은 육체로서의 육신의 생각이 다나토스로 죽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선악나무 율법으로는 완전히 멸망당하고 심판받아서 다나토스로 죽었다는 고백입니다. 계시록의 증언을 빌리자면 율법으로서의 첫 하늘과 첫 땅이었던 바울의 육체 곧 육신의 생각이 종말당했고 비로소 창세기 1장 1절의 확증에 따라서 전능자를 드러내고 나타내는 말씀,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모노게네스, 곧 독생자, 새 하늘과 새 땅으로서의 성전으로 재창조되었음이 바로 몸의 부활입니다. 이는 고깃덩이 옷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이를 설명하기 위해서 성경은 부활한 예수를 죽기 전 고깃덩이 옷을 그대로 입은 모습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손바닥에 못이 찔린 자국도 그대로, 옆구리에 창 자국도 그대로, 그리고 공간을 초월해서 벽을 뚫고 방에 들어가기까지 하는 모습으로 말입니다. 이는 몸 곧 육체는 고깃덩이 옷이 아니며 그 부활은 고깃덩이 옷과는 상관이 없음을 설명하는 비유입니다. 몸의 부활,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한다는 바울의 가르침에 대한 깨달음이 있기를 바랍니다.